1번 슬라이드는 내용 부분을 안 해서 조금 허전하지만 그래도 2번으로 넘어가세요. 2번으로 넘어가서 목차 슬라이드 만들어 볼게요. 굴림 24, 이 내용 부분을 굴림 24 글꼴로 설정해 줄 거고 1번 텍스트에 하이퍼링크 적용, 여기에 줄 쳐져 있죠? 하이퍼링크를 적용할 거예요. 2번 그림 삽입, 여기에 그림을 넣어 줄 거예요. 도형을 넣어준 후에 하이퍼링크하고 그림 삽입해 줄게요. 우선 여기 있는 도형을 먼저 할 건데 얘랑 얘를 보면 얘가 더 뒤에 있죠? 그래서 얘 먼저 그리고 얘 그릴게요. 이렇게 생긴 도형을 찾아줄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얘는 필요가 없어요. 테두리에 갖다 대면 이렇게 십자가 모양 생겨요. 커서가 이렇게 생겼다가 십자가 모양 생기면 그때 클릭하고 키보드에 지울 때 어떤 키를 누르면 됐죠? Delete 키 누르면 되죠? 지우고 싶어 delete로 지워주면 돼요. 이렇게 비워둔 상태에서 이 도형 그려볼게요. 이 도형은 삽입의 도형에 가면 여기 액자가 있고 빗면이 있어요. 어떤 건지 헷갈리죠? 그려보면 돼요. 액자 선택해서 이렇게 그리면 뭔가 이상하네. 그리고 빗면을 그려봐요. 이렇게 하면 어떤 게 똑같죠? 빗면이 똑같죠? 그러면 빗면으로 그리면 돼요. 빗면으로 책이랑 비슷한 위치에 비슷한 크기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런데 4개가 안 들어갈 것 같죠? 4개가 좀 작게 위로 올려서 그려줄게요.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에 있는 도형도 그려볼게요. 근데 이게 몇 각형인지 헷갈리면 하나씩 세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각형이네요. 도형에 여기 보면 8 써있죠? 팔각형. 얘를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려주시고 여기 보면 굴림 24 하라고 했죠? 도형 두 개를 이렇게 잡고 도형이 두 개 선택됐죠? 홈에서 글꼴은 굴림 엔터 24 엔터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글씨 한번 써볼게요. 그런데 글씨를 쓸 때는 이 중에서 가장 긴 거 이걸로 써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나중에 이게 너무 작아서 늘릴 필요가 없어요. 가장 긴 걸로 써줄게요. 이 도형 클릭하고 이렇게 써주고 여기 여백이 얘가 들어갈 여백이 적당하다면 안 줄여줘도 되고요. 저는 조금 줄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이렇게 써주고 그럼 여기까지 됐고 이제 숫자 써줄게요. 숫자를 이렇게 써주면 되는데 여기 잘 보시면 이렇게 약간 기울어졌죠. 기울일 때는 이 녹색 점이 있어요. 여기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동그라미가 생기죠. 이때 이렇게 기울여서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 이 숫자가 돌아가 버려요. 얘는 이렇게 숫자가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도형만 돌아간 상태예요. 근데 얘는 글자가 돌아갔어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럴 땐 어떻게 하냐면 이 도형에서 마우스 오른 버튼 눌러서 도형 서식에 가세요. 도형 서식에서 안 보이니까 옆으로 조금 이동시켜주고 3차원 회전 이걸 누르고 Z축으로 이 두 가지 중에 하면 되는데 얘가 왼쪽으로 조금 돌았죠? 그러니까 이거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걸 이렇게 해서 기울여 주세요. 기울였어요. 근데 아까랑 마찬가지로 글자도 돌아가네. 이게 뭐야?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기 보면 텍스트 3차원 회전 안함 이걸 체크해주면 글자는 절대로 돌아가지 않아요. 여기 보시면 도형이 아무리 돌아가도 글자는 안 돌아가죠? 그래서 여기처럼 도형은 돌아갔지만 글자는 똑바로 서 있어요. 이럴 땐 이걸로 돌리면 안 돼요. 3차원 회전에서 Z축 두 가지 방향을 선택해서 돌려주시면 돼요. 이때 주의할 점은 텍스트, 글자는 3차원 회전 안함 이걸 체크해 주시는 거예요. 닫기 누르면 두 도형은 끝이 났고 지금 얘가 색깔이 조금 진하죠? 색깔 바꿔줄게요. 서식에서 도형 채우기를 진한 색깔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거 만들어졌고 나머지 애들은 다 똑같이 생겼죠? 복사하면 돼요. 이렇게 위에서 잡으면 이 도형이 잡힐 수 있으니까 밑에서 잡을게요. 이렇게 얘네들 침범해도 돼요. 이렇게 침범해도 내가 선택한 파란 네모 안에 완전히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얘네들은 안 잡혀요. 파란 네모 안에 완전히 들어오는 애들만 이렇게 잡히는 거예요. 이제 복사할 거예요. 복사할 때는 키보드에 컨트롤 키가 복사예요. 그런데 컨트롤 키만 누르면 이렇게 옆으로 막 흔들려요. 그래서 Shift 키까지 누를 거예요. 새끼손가락으로 컨트롤, 네 번째 손가락으로 Shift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내려볼게요.
컨트롤 쉬프트 내리면 절대로 움직이지 않아요. 이런 걸 직각 복사라고 해요. 이렇게 해서 이 위치에 놓고 이번엔 두 도형을 잡고 컨트롤 쉬프트 내릴 거예요. 이때 주의할 점은 이 여백과 이 여백이 같도록, 그리고 키보드의 방향키를 누르면 이렇게 조금 미세 조정할 수 있어요. 그런데 방향키를 이렇게 누르면 크게 크게 움직이죠. 근데 나는 세심하게 작게 작게 움직이고 싶어. 그러면 키보드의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방향키를 해보세요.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아주 작게 작게 움직이죠? 컨트롤 떼고 방향키만 하면 크게 크게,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위아래 하면 작게 작게 이렇게 미세 조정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 공백 3개가 이렇게 똑같도록 세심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내용 바꾸고 숫자 바꾸고 해볼게요. 이 내용을 바꿀 때는 블럭을 이렇게 잡아도 되는데 잘못하면 이렇게 도형이 움직일 수 있어요. 그럴 땐 글씨 위에서 따다닥 마우스를 3번 하면 전체가 잡혀요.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잡으셔도 돼요. 이렇게 하면 내용까지 다 끝났고 이번엔 이거 1번 텍스트에 하이퍼링크 적용해 볼게요. 텍스트에 하이퍼링크 적용하려면 블럭을 잡고 여기서 오른 버튼 눌러서 하이퍼링크 여기 있죠? 이걸 누르면 하이퍼링크 창이 떠요. 우리는 현재 문서의 슬라이드 4번으로 가고 싶어요. 슬라이드 4번. 이걸 눌러주시는 거예요. 현재 문서로 누르면 우리가 만든 6개의 슬라이드가 보이는데 그 중에 4번으로 이동하고 싶어 하고 선택해 주는 거예요. 확인 누르면 이렇게 하이퍼링크가 걸렸어요. 파란색으로. 이게 잘 됐는지 확인을 해보려면 여기 보시면 텍스트에 하이퍼링크 적용, 이거는 이 글자에 하이퍼링크를 적용해서 클릭하면 어딘가로 이동하는 거예요. 근데 그 이동할 장소가 슬라이드 4번, 얘로 이동하고 싶은 거예요. 이게 잘 됐는지 확인을 할 건데 지금 3번, 4번, 5번이 다 똑같이 생겨서 4번으로 잘 갔는지 4 이렇게 써놓을게요. 그러면 여기에 4라고 쓰면 4번으로 잘 간 거겠죠? 이걸 선택하고 지금은 하이퍼링크가 안 돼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슬라이드 쇼라고 있죠? 이걸 누르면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슬라이드 쇼가 실행되고 이제 여기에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면 하이퍼링크가 적용이 됐어요. 손가락 모양으로 바꿨죠? 지금은 2번 슬라이드인데 얘를 누르면 몇 번 슬라이드로 가기로 했었죠? 4번 슬라이드로 가기로 했었죠? 잘 가는지 눌러볼게요. 클릭. 4번 잘 갔죠? 하이퍼링크가 잘 적용된 거예요. 나오고 싶으면 ESC 키 눌러주시면 돼요. 키보드에 ESC 키 눌러주면 슬라이드 마스터 빠져나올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하이퍼링크 눌러서 4번 슬라이드로 잘 간 것까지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슬라이드 쇼 눌러서 직접 하이퍼링크 눌러보는 방법도 있고요. 여기서 마우스 오른 버튼 눌러서 하이퍼링크 편집 갔을 때 여기 4번에 잘 적용되어 있네, 이거 보시면 하이퍼링크 확인은 끝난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지금 빠진 게 여기 제목을 안 했네요. 여기 보면 제목을 빠뜨리기가 쉬워요. 그래서 각 슬라이드에 올 때마다 제목 먼저 입력해 주세요. 목차라고 여기 써줄게요. 목차 이렇게 쓰고 그러면 1번까지 했고 이제 2번 그림 삽입 이렇게 생긴 그림 넣어줄게요. 삽입에 그림 가서 아까 그렇게 생긴 그림이 여기 있네요. 여기 이거 더블 클릭 하면 그림이 들어가고 내가 원하는 건 이건데 너무 많은 그림이 있죠? 그래서 자르기 기능을 이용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자르기 있어요. 얘를 클릭하면 이렇게 테두리가 생기죠? 얘를 이렇게 하고 다 했으면 밖을 찍으면 자르기가 끝나요. 그래서 이렇게 원하는 위치에 3번, 4번 사이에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놓으면 끝이 나요.